굉장히 싱싱한 장어입니다.
왜 이거 얼굴이 왜 비뚤어져 있어? 야, 징그러!
<laughs>
동족 먹는다, 동족 먹는다.
아니야.
세상에 이럴 수가?
예!
<laughs> 이거 뭐, 물도 먹잖아.
물 먹는다, 물 먹는다.
<laughs> 아니, 물 마시는 거예요. 뭔 소리야.
저기 용어도 먹는데요?
네? 아니, 물 영화 마시는 거야. 뭔 소리야.
야! 야, 저, 장어야?
<laughs> 꼼장어라고 해서 이제 먹장어가 있잖아요. 이제 그 구멍 버전입니다.
나 없어.
꼼장어. 제가 장어 하나 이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저기요.
네?
장어 몸통에 금 갔는데요?
뭔 소리야. 이거 이제
비늘, 비늘.
별래인가, 별래? 징그러워요. 저기요, 분홍색 먹기 싫어요!
<laughs> 아, 이거.
많이 먹어.